5장, 6장, 7장 또 이렇게 계속 지혜자와 우매자에 대한 이야기를 해나가죠. 지혜자와 우매자의 차이는 선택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지혜자는 더 나은 것을 선택하죠. 여기서 더 나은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기에 좋으신 것, 좋은 것을 선택하지만 우매자는 자기 소견에 옳은 것을 선택하는 사람이죠. 그래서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정직하게 지으셨음 대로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하나님이 처음에 우리를 지으신 그대로 그 선을 위해 살아가는 자. 그러나 우리 인생은 어떻습니까? 많은 꾀를 내어요. 그 꾀를 내어서 그릇된 것들을 선택해요. 꾀를 내면 좀 뭔가 유익하고 좋은 것을 선택하면 좋지만 우리 인간의 어리석음은 꾀는 꾀대로 많이 내는데 결과적으로는 옳지 않은 것을 선택한다라는 것이 문제이죠. 세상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참 모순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 그러면 과연 좀 악인들이 형통한 걸 왜 하나님이 용납하시지? 또 그렇고 의인들이 왜 이렇게 고통을 당하며 살아가지? 라는 그러한 의문을 갖게 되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 인간의 머리로는 다 헤아려 할 수 없다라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현실을 보면 이해 안 되고 용납되지 않는 것이 많이 있지만 우리 인간의 머리로 하나님의 뜻하신 바를 이해할 수조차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 인간은 그것을 헤아려 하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꼭 다 알아서 뭔가를 질서를 잡아야 될 것처럼 우리들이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런데 전도서 기자는 그렇게 하려는 것 자체가 어리석은 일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하려는 것 자체가. 그래서 전도자의 결론은 오늘 13절에도 이야기하는 것처럼 비록 하나님의 생각을 우리가 다 헤아릴 수 없지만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는 그의 결말이 파멸이다 라는 것을 결론적으로 이야기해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알 수 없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우리에게 필요하지만 만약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 그러한 인생은 파멸로 끝난다 라는 것을 지금 전도서 기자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8장에는 지혜가 무엇인지를 설명을 하고 지혜로 이렇게 초대하고 있는데요. 오늘 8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중반 이후에 사람의 지혜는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하나니 그의 얼굴에 사나운 것이 변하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얼굴의 광채는 참 지혜를 가진 사람의 얼굴에서 반사되는 이러한 평안 아니면 그러한 지혜로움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평안과 지혜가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으로 끼쳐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얼굴의 광채. 그러나 사나운 것은 관계성 속에서 배려도 없고 존중도 없고 친절도 없는 그러한 무정함, 이 사나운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그 지혜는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그러한 삶으로 드러나지만 그렇지 못하는 어리석음은 오히려 관계를 파괴하고 또 자신의 그 완고함만을 드러내게 된다라고 이야기해요. 우리가 관계를 맺고 살아가다 보면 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고 판단하게 되죠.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의 말이라든지 또 그의 표정 하나하나를 통해서 우리는 그를 평가하고 판단합니다. 여기서 이야기하는 얼굴의 광채와 사나운 것이 꼭 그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지혜로움으로 살아가냐? 그러면 주변 사람들에게 이런 평안을 끼쳐요. 그러나 반대의 모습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8장에서 전도서 기자는 지혜로운 사람, 즉 얼굴에 광채를 나타내 보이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은 삶 내에서 이러한 모습, 처신을 한다 라고 이야기하는데 크게 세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2절부터 9절까지는 왕의 명령에 대한 태도예요. 왕의 명령에 대한 태도. 왕의 말은 권능이 있기 때문에 누가 왕에게 무엇을 하십니까? 라고 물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죠. 4절에. 오직 신하는 왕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마땅한 도리예요. 신하는.
왕이시여, 왜 이런 말씀하십니까? 되물을 필요도 없다라는 거죠. 왜? 왕은 이미 말한 대로 그것을 시행하려고 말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신하는 거기에 대해서 마땅히 명령을 지키는 거죠. 이것이 사리에 맞는 일이거든요. 그런데 혹시 신하가 생각하기에 왕의 명령이 불합리할 수 있잖아요. 보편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 뜻에 맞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 명령이 있을 때 신하가 어떻게 처신해야 되느냐? 3절, 왕 앞에서 물러가기를 급하게 하지 말며 악한 것을 일삼지 말라 라고 이야기하죠. 이런 불합리한 명령이 있을 때 얼굴을 붉히면서 듣기 거북하다는 듯이 왕의 권위를 무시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의 그 특권이 뭡니까? 기도, 호소예요. 호소. 기도하고 호소하는 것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르치셨죠. 왕의 태도에 대해서, 불합리한 것에 대해서 신하가 이러한 태도를 취해야 된다는 거죠. 바르게. 왜 그렇습니까? 왕은 자기가 하고자 하는 것을 다 행할 권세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3절 하반부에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혜자는 때, 판단을 분변하는 자이다 라고 5절에 이야기합니다. 지금 내가 말을 해야 될 때인지, 지금 내가 어떠한 모습대로 해야 되는지를 분변하고, 그러니까 판단하고 그 때를 분변하는 것이 지혜자의 모습이다 라고 해요. 왕은 열심히 명령을 내리고 있는데 그 면전에다 대놓고 싫은데요? 왜 이렇게 하십니까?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어때요? 그만큼 왕을 무시하는 처사인 것이죠. 시간이 또 상황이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두 번째로 보면 10절부터 14절까지 모순된 현실 앞에서의 태도예요. 10절에 보니까 악인들이 죽고 난 후 성대하게 장사 지내는 것이 있죠. 또 선한 사람도 죽기도 합니다. 그런데 악인들이 죽으니까 성대하게 장사를 지내주고 선한 사람이 죽으니까 성읍이 그것을 금방 잊어버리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요. 11절 악한 일에 관한 징벌이 속히 이루어지지 않아서 인생들이 어떻습니까? 악을 행하는데 담대하게 악을 행해요. 아니, 즉각적으로 악에 대해서 심판을 하셔버리면 사람들이 두려워서 악을 행하지 않을 텐데 가만 내버려 두니까 악한 자들이 더 담대하게 악을 행하도록 내버려 두는 이러한 모순된 현실. 12절 전반부에도 죄인은 100번이나 악을 행하고도 장수하는 그러한 모습들.
14절에도 악인들의 행위에 따라 벌을 받는 의인이 있고 의인들의 행위를 따라 상을 받는 악인들도 있는 이런 모순된 현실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이처럼 세상은 악인이라고 그 악대로 반드시 즉각적으로 심판을 받는 것도 아니고 의인이라고 의에 대한 상급을 즉각적으로 받는 것도 아니며 오히려 세상에서는 악인이 장수하고 잘 되는 일이 있는가 하면 의인이 단명하고 불행한 일을 당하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그렇다라는 것이죠. 이러한 모순된 상황에 처한다 할지라도 지혜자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12절 말미 13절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지혜자는 이런 모순된 상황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한 가지 더 보면 15절부터 17절까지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서의 태도가 어떻느냐에 따라서 지혜자냐 아니냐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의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알고자 하며 세상에서 행해지는 일을 다 보지만 이런 모순된 현실 가운데서 사람이 어떻게 그것을 능히 헤아려 알 수 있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다라는 결론을 내리죠. 아무리 애써서 알아보려고 한다 할지라도 능히 우리 인간은 세상의 이치를 다 알지 못합니다. 비록 지혜자가 안다 할지라도 온전하게 알아내지 못하는 것이 우리 인생인 거예요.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악인들은 즉각 즉각 좀 심판 좀 받아서 세상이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다 이야기하잖아요. 그런데 악한 자들이 돈도 많이 벌고 남을 해코지하는 자들이 떵떵거리며 살아가는 이런 세태. 그러한 것들을 보면서 참 지혜자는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이라고 인정하는 자이죠. 그래서 지혜자는 하나님이 해 아래에서 살게 하신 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 해 아래에서 하나님이 살게 하신 것을 받아들이고 먹고 마시고 즐거워하는 그러한 원초적인 것에서 기쁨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찬양과 영광으로 올려드리죠. 왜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그런 너무나 당연한 진리를 겸손하게 받아들이는 거죠. 겸손하게. 그러한 사람이 참 지혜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왕 앞에, 권위자 앞에서, 또 그리고 모순된 현실 상황 가운데서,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공통되게 보여야 될 태도는 뭡니까? 지혜자로서 하나님이 왕을 세우셨고 하나님이 모순된 현실을 허락하셨고 하나님이 지금도 나를 주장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자가 지혜자입니다. 그래서 범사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이런 교훈을 생각합니다. 첫째, 지혜를 가진 자는 삶의 현장과 영역, 관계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기 마련이다. 오늘 우리의 얼굴의 광채가 제대로 나타나고 있는지. 그러니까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오래 믿는 사람들의 얼굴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평안을 끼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가 가는 곳마다 분위기가 좋아집니다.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예수님을 알아가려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을 하게 되죠. 두 번째, 모순된 현실에 대한 불평이 아니라 이 모두를 주관하신 하나님만 바라보자. 이 모두를 주관하신 하나님만 바라보자. 욥의 고난을 우리가 익히 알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런 믿음. 세 번째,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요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명철이다. 하나님을 경외함이 지혜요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명철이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과 또 나라 민족과 열방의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때에 우리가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이 약한 세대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그렇게 하나님을 범사에 경외함으로 영광 올려드리시는 귀하고 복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